우리가 약 8개월 전에 이런 기사가 난 것이 있었어요. 아마 읽어보신 분도 계신데, 의로운 죽음인가 부주의한 실족사인가라는 주제였습니다. 이 주제가 뭐냐면 중국의 시자호루촌이라는 이곳에서 인공호수가 있는데 거기에 한 청년이 빠져서 사망한 거예요. 이 기사를 두고 사람들은 첫 번째 나온 기사가 뭐냐면 4살짜리와 7살짜리 아이를 구출하고 죽었다. 그래서 의로운 죽음이라 이렇게 말이 나왔었어요. 근데 일부 경찰들의 인터뷰가 나온 다음에 말이 바뀌어가지고 글쎄 의로운 죽음인가 아니면 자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죽음인가 이렇게 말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경찰의 주장은 뭐냐면 이 청년이 실수로 인해서 등을 지고 있다 기대고 있다가 너무 힘을 주어서 나무가 부서지면서 떨어져서 죽었다. 그때에 이 아이들도 같이 딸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구출받은 이 아이 여 어린이도 뭐라고 하냐면 그 아저씨가 핸드폰 가지고 놀다가 뒤로 이렇게 가다가 그 나무를 기댔는데 그러다가 떨어지면서 자기들도 같이 이렇게 떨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죽을 뻔했다. 이렇게 증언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터뷰 내용이 바뀔 뻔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 부모가 뭐냐면 만약에 이 아이가 이 청년이 안 빠졌으면은 그리고 청년이 아니었다면 우리 아이가 안 빠졌을 것이다. 그러면서 도리어 그 생명을 살려준 청년에게 안 좋게 말을 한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물론 뒤늦게 진실이 밝혀졌어요. 왜 그랬냐라고 했을 때 부조금 내기 싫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진실로 그를 사랑해서 목숨 바친 사람에게 해를 끼칠 뻔했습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 참 사람이 너무 적은 것을 얻기 위해서 진실한 큰 것을 숨겨버리는 것이 이 시대에 살아가는 인생들의 완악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말씀으로 정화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지난 기사지만 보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동물은 어떨까 하다가 쭉 찾아보다가 여섯 카트의 사진을 제가 발견했는데 한번 띄워주세요. 한번 그냥 잘 안 보여도 보세요. 저 찬양되는 저 뒤를 보면 잘 보여요.
이 사진은 어떤 내용이냐면 사고로 인해서 강아지를 키우던 주인이 그 자리에 사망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누가 지키고 있어요? 개가 떠나지 않아요. 주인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는 거예요, 개가. 다음 카트. 이 주인이, 돌아간 주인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하염없이 비를 맞으며 기다리고 있어요. 주인을 기다리는 저 모습을 보세요. 다음. 이 카트는 뭐냐면 죽지만 눈 뜨바라는 그런 주제인데, 자기가 사랑하는 강아지가 죽어서 옆에서 일어나라고 깨우고 있어요. 안 일어나니까. 다음 카트. 그 다음에 여기 내용은 재밌게 돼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발 죽지 마. 이런 내용인데 이거는 쓰는 거지만 울부짖는 강아지를 보입니까? 죽었다고. 다음 카트. 저 내용은 뭐냐면 자기를 사랑하는 주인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이렇게 강아지 개가. 다음 카트. 마지막 이 죽어져가는 이 자기 주인이 이렇게 있을 때 그 주인의 마지막 임종을 지켜보면서 끝까지 지키는 개가 나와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왜 사람은 마음이 갈수록 강팍해질까? 왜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은 강팍해지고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고 주인을 버릴까? 그런데 왜 감정이 없다라고 하는 동물은 갈수록 감수성이 발달하게 되고 주인을 떠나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돼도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얼마나 필요한 시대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얼마나 섭섭하면, 우리 여러 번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사야 1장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유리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아버지의 서운함을 보이십니까? 왜 그렇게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버리고 배신하는지를 몰라요. 여러분, 이거는 성경의 예언이에요. 갈수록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버린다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미리 말씀한 답을 바라보고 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우리 마음속에 넘쳐 흐르기를 축원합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이게 너무나 필요한 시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은 어떤 걸 보시느냐?
정말 감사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을 중심을 꿰뚫어 보셔요. 다 알고 있어요. 이게 형식인지 아닌지를 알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뭐냐? 골로새 3장 15절 부탁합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이 감사가 살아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왜 그렇게 사람들이 갈수록 감사가 식었는지를 몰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읽었던 오늘 본문에도 정말 은혜를 입은 10사람의 나병 환자가 나오는데 이들이 정말 감사할 내용에서 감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0명을 만나시는데 하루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다가 사마리아와 그리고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마을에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에 너무 안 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나병에 걸리게 되면 인생의 모든 것을 끝나버릴 정도의 고통을 받게 돼요. 자기 스스로의 고통도 힘든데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은 완전히 그 사람을 죽여놓아요. 너는 부정한 사람. 그리고 어디 갈 때에도 부정하다라고 알리면서 다녀야 돼요. 분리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을 보더니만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주님께 나오는데 생각 같아가지고는 주님을 꽉 안고 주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라고 하고 싶어요. 이들도. 근데 이들이 뭐냐면 너무 불행한 삶인데도 불구하게 되고 가까이 가지를 못해요. 왜냐? 만약에 나병에 걸리고 부정한 사람이 주님을 만지거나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만져버리면 돌로 쳐 죽임을 당해요. 그래도 할 말이 없어요. 그게 법이에요, 법. 그러니까 주님은 저 멀리 계신데 내가 뛰어가고 싶은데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 왜냐? 차라리 이렇게 사는 게 낫다, 죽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뭐냐면 멀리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하는 것이 뭐냐면 멀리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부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 나병 환자촌을 지나가서 찾아가신 것처럼 이 찾아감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오늘날 우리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뭘 말씀할까요? 얘들아, 나는 너희들의 아픔과 너희들의 고통 속에서 힘들어하는 것을 찾아가고 찾아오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란다.
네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너를 찾아갈 때 나를 찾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는 너무 불쌍하니까 이들을 바라보고 우두커니 있을 때에 이들은 다가오지를 못해요. 어떻게 하느냐? 13절에 보니까 이런 아픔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13절 시작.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어디에서? 멀리 서서 그냥 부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얼마나 아플까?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이거를 다 아시고 어떻게 하느냐? 그들의 사정을 아시고 불쌍히 여겼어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이것이 어쩌면 인생의 마지막 한 번의 기회일 수 있어요. 만약에 주님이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치료해 주시면 인생은 완전히 역전이에요. 역전. 어떤 역전이냐? 불행한 인생 속에서, 저주받은 인생 속에서, 소외당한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그 인생 속에서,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지 못하는 인생이 어떻게 하느냐? 함께 그 자리에 올라와 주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안 만나주시면 그것으로 끝나버리고, 야, 그들이 계속해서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너무 사랑이 많으셔서 그들을 만나주세요. 그러면서 이러한 치료책을 해결해 주십니다. 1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너무너무 하나님 자신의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면 이미 제사장에게 가라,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가는 행위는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를 이렇게 판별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그들의 병을 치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미 도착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게 되고 병이 나아버린 거예요. 상상을 해보세요. 이 불쌍한 이 환경 속에서 가다가 병이 나았으니 얼마나 얼마나 감격이 오겠어요. 이 모든 감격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여 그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10명 모두가 치유함을 받았어요. 그러면 10명 모두가 치유함을 받았는데 그 중에 감사한 사람은 과연 누굴까? 한번 15절 보니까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이 한 사람은 도저히 은혜를 잊으려 하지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 은혜를 잊어요? 여러분, 문둥병에 걸리면 손이 어떻게 되냐, 마디가 다 그냥 내려앉아요. 코가 어떻게 되죠? 없어요. 구멍만 막 뚫려 있어요. 눈도 막 망가지고 몸도 피부도 망가져서 나중에는 화상 입은 것처럼 그렇게 얼굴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에서 병이 나았다는 것은 뭐냐면 원상복, 처음으로 돌아간 거예요. 이 손이 막 그냥 굳어져 버리고 있던 손이 펴지면서 뭐가 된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깨끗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걸 바라보고 얼마나 감사했을까? 여러분, 우리가 성문화가 된 그를 보니까 이 감사가 그냥 감사한 걸로 돌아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얼마나 얼마나 감격했을까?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감격하겠습니까? 이번에 같은 시찰내에 사모님이 계신데 그 세종에서 이분이 목회를 지금 하셔요. 그런데 이 교회가 몇 명 있느냐? 저 조치원 외곽에 있는 그 지역에서 20명, 30명을 함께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했었어요. 그리고 시골 스타일로 목회하다가 땅이 마침 많아가지고 보상을 몇십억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디에다 교회를 세웠느냐? 세종시 한 복판의 교회를 세웠어요. 몇십억을 들여가지고. 그래가지고 몇 명이 앉아있느냐? 800명에서 1000명 되는 교회를 세워놓은 거예요. 그냥 교회만 크게 세워놨어요. 하여튼. 그런데 한 주에 몇 명이 오기 시작하느냐? 100명씩 와요. 교회가 없으니까. 또 세종시 사람들은 적은 교회도 안 가요. 그러니까 교회 크니까 한 주에 100명씩 오니까 지금 몇 명이 있느냐? 약 1000명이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이제는 모든 정말 힘겨운 삶을 그렇게 이기다가 이제는 목회를 정말로 즐겁고 행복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사모님이 64세에 문자가 온 거예요. 소천했습니다. 이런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64세에 소천하셨어요. 그리고 거기 가서 예배드립과 예배드리는데 많은 사람들이 참 서글프지요. 그러면서 이렇게 다 입관 놓고 있는데 제가 마침 그때 기도를 맡았어요. 순서가. 그런데 그 따님이 얼마나 우는지 몰라요. 그 입관된 관을 바라보고 하염없이 우는데 제 귀에는 다른 사람과 들리지 않고 이렇게 들렸어요. 제 마음속에는 엄마, 지금까지 그렇게 고생했는데 이제 목회를 정말 할 만하니까 가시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전 들리더라고 마음으로. 그러면서 서글퍼하는 눈물의 그 눈물은요 하염없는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만약에 그에게 관을 열고 엄마가 일어나서 나 병 나았다고 일어선다면 어떡할까요? 체면이 어디 있습니까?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거예요. 오늘 인생의 막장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고난과 외톨이 인생이 완전히 회복돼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때 얼마나 감격했을까? 이 감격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 사람은요, 이 날이 잊을 수가 없던 최고의 인생의 역전의 그날입니다. 이러면서 감격해하는 이 모습을 보는데, 그런데 돌아온 것이 다 돌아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명이 돌아온 걸 바라보고 10명이 다 나와서 행복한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면 좋을 텐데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예수님은 10명 모두에게 은혜를 줬습니까? 안 줬습니까? 10명 모두에게 은혜를 주었어요. 그래, 너 힘들었구나. 너도 행복해야지. 가거라. 너 정말 인생 불행했구나. 가거라. 너 인생 이제부터는 행복을 한번 해요 살아봐라. 나를 찬양하라. 10명 모두에게 은혜를 부어 주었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 어느 한 사람만 은혜를 준 것이 아니라 10명 모두에게 은혜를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10명이 모두가 다 함께 가다가 다 같이 체험한 거예요. 나는 안 내. 너도 그러니? 너도 그러니? 나도 그래. 이러면서 은혜를 다 누린 다음에 바라본 다음에, 근데 이상한 것은 뭐냐면 돌아온 것은 한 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대신 예수님은요, 그들의 아픔을 다 공유했어요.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무시당하고 얼마나 슬퍼는지를 주님께서는 아시고 모두 10명을 주었는데 돌아온 것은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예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의 감사가 있으면 좋을 텐데 어떻게 주님이 얼마나 속상하시면 내가 온 마음을 다해 사랑을 줬던 그 10사람 중에 왜 9은 돌아오지 않느냐? 9은 어디 갔느냐? 그러면 주님께서 묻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묻는 거예요. 왜 박 집사는 보이지 않느냐? 왜 김 집사는 보이지 않느냐? 은혜를 똑같이 주는데 왜 그들은 보이지 않느냐? 제 얘기는 이렇게 들려요. 얘야, 김 집사는 그럴 사람이 아니란다. 절대 나를 배신할 사람이 아닌데 왜 안 보이냐? 또 박 집사는 내가 정말 사랑하는 그런 사람인데 왜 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느냐? 걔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라고 주님은 지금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주님 묻고 있어요. 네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9명 되지 말고 한 사람의 그 사마리아의 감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감사가 회복될 때 인생은 행복해져요. 여러분, 은혜를 받을 때는 그렇게 감사했다가 왜 그렇게 내 삶으로 돌아가면 정확한 계산이 나오는지, 왜 그렇게 계산이 빠른지 하나님이 이거를 원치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10명 모두에게 감사를 기대했어요. 돌아와서 주님 고맙습니다 했는데 정말 돌아와야 될 그 사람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이 질문이 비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감사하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신분을 밝히는데 16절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무슨 사람이라고요? 사마리아 사람. 그러면 사마리아 사람이 여러분 누굽니까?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굉장한 갈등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왜 갈등의 관계냐? 이스라엘이 누구에게 멸망하냐면 앗수르에게 멸망해, 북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이 멸망하고 난 이후에 어디로부터 장악되느냐? 이 이스라엘 백성의 똑똑한 사람은 다 끌려가 버려요. 그리고 본국에는 정말로 배우지 못하고 약한 자가 남아요. 그리고 거기를 누가 채우느냐? 누가 들어오죠? 이방인 들어와요. 앗수르라든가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한 부분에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살면서 어떻게 되느냐? 유대인과 이방인이었던 사람과 결혼을 하는 거예요. 결혼하고 난 다음에 이 혼혈아 태어난 제2사가 누구냐? 바로 사마리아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은 상종하지도 않고 그 지역을 지나가지도 않아요. 부정탄다고. 그래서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뭐를 말하느냐? 너는 유대인이 아니요. 너는 구원된 백성이 아니야. 그리고 제외시키는 건 사마리아인이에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은 너무 속상한 거예요. 왜냐? 나도 우리 아버지가 유대인이고 때로는 어머니가 유대인이라니까. 근데 왜 나를 유대인 인정 안 하지? 너는 유대인 아니야. 구원에서 제외. 이렇게 평가해보는 것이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마리아인의 마음속에는 분노가 있겠어요. 아버지가 분명히 유대인인데 인정하지 않고 어머니가 유대인인데 분명히 인정하지 않아. 여기에다가 주전 2세기에 어떤 사건이 벌어지느냐? 유대인 통치자 요한 힐카누스라는 사람이 이 그리심산에 있는 사마리아인들이 주로 모여서 드리는 예배 성전을 파괴해버려요.
그런다면 거기서 살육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의 가슴 속에는 뭐가 있느냐? 한이 맺혔어요. 그리고 사마리아인의 마음속에는요, 유대인을 향한 증오심이 있습니다. 그럼 묻겠습니다. 10명 중에서 사마리아인이 섞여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예수님의 치유를 받고 안 돌아올 사람이 사마리아인일까요? 유대인일까요? 안 돌아올 사람이 원래는 사마리아인이 돼야 돼요. 왜냐? 사마리아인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도 유대인이에요. 증오의 대상이고 싫은 대상이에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미움과 감정을 완전히 배제해버리고 은혜만을 기억하고 돌아온 것이 사마리아인이었어요. 여러분, 신앙과 믿음은 뭐냐면 내 개인의 감정이 반영되지 않고 미운 감정이 다 제거해버리고 극복하여 주 앞에 나오는 것이 믿음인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마리아인은 은혜만 기억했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돌아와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엎드리는 이 모습을 봅니다. 완전한 자복, 주님 앞에 엎드렸어요. 나의 구주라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지금 물어요. 9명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냐는 거예요. 어디에? 정말 감사해야 될 유대인들은 다 어디 가고 왜 네가 진정 사마리아에 돌아와서 나에게 엎드리냐? 아버지의 서운함이 오늘 우리에게 질문 던집니다. 이 어디냐라는 말은 아담이 죄를 짓고 그 다음에 숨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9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불렀는데 내가 어디 있느냐. 무슨 말이죠? 이 아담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때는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스라엘 자리에 서 있었어요. 그런데 죄가 들어오고 난 이후에는 그 자리에 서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떠나버려요. 이때의 표현이 뭐냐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는 건 네가 어디 있느냐, 왜 네가 감사하고 있어야 그 자리를 떠나서 왜 숨어 있느냐라고 묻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 우리에게 묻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지금 네가 어느 자리에 서 있느냐? 왜 거기에서 네가 앉아있고 네가 왜 서 있느냐? 정말 감사해야 될 네가 왜 그 자리에 서 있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 정말 감사해야 될 이 감사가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가 없다면 주님 물어요. 왜 네가 거기 있느냐? 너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정말 주님 물어요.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아, 너의 마음이 왜 감사가 사라졌느냐? 왜 너에게 진정한 감사가 없느냐? 왜 네가 지켜야 할 그 자리에서 떠나 감사를 잃고냐라고 하는 이 질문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음 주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여러분 한 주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감사할 조건들을 찾아가며 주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이 모든 감사가 회복에 대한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여러분, 이 모든 감사, 사마리아인의 감사, 감사할 수 없는 가운데 감사하는 이 사마리아인의 모습. 그런데 감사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감사할 수 없는 유대인들의 모습. 이걸 물으면서 얘들아, 신탄중앙장로 성도야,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이냐? 고맙구나. 네가 9명에 속하느냐? 왜 거기 있느냐? 돌아와라. 내 감사를 알고 돌아와라. 이 질문 앞에 한 주 동안도 돌아와 주님을 찬양하는 행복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